최강 롯데자이언츠 윤동희.
자, 우리 선수야! 자, 우리 팀이 승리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윤동희 선수는 멋진 결승 타점을 기록했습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이번 시리즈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서 너무 좋고요. 또 다음 주에 또 이 계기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그래도 마지막 한 주 마지막 경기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
와우! 자, 맞습니다. 오늘 팀 요즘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 경기의 승리가 반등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경기 승리가 우리 팀에게 어떤 좀 계기가 될 건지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까?
오늘 이제 경기로서 이제 연패를 끊고 이제 연승으로 좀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. 사실 오늘 제가 한 역할은 사실 안타 하나 친 거 뭐 중요하긴 한데 8회까지 다른 선수들끼리 열심히 뛰어줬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할 수 있었던 거라 생각하고 그 선배님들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와우! 아, 맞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우리 타자들이 특히 경기 중간에 대타로 나갔을 때 정말 안타치기가 선발로 출장했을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하는데 어떤 그런 집중력으로 멋진 결승 타점을 기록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전 경기에 제가 만루 찬스를 놓쳤는데 그 부분이 많이 아쉬웠고 다시 그렇게 치지 않기 위해서 저도 연구하고 노력을 했었고요. 그리고 대타 준비할 때도 이제 벤치 안에서 이제 권수 형하고 얘기도 많이 나눴는데 그 도움이 타석까지 연결이 돼서 제가 안타를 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와우! 자, 맞습니다. 오늘 우리 윤동희 선수와 우리 팀원들이 정말 똘똘 뭉쳐서 팬 여러분들께 승리를 선사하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한 경기였고요. 결과로 여러분들께 또 선사를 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신 팬들에게도 네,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요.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여름이 또 유독 더운 것 같은데 또 날씨와 상관없이 너무 많은 팬들 찾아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도 경기 뛰면서 팬들 이제 함성 소리, 응원 소리 하나하나 다 힘입어서 저희도 다 느끼고 경기장에서 열심히 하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도 끝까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선수 윤동희 선수였습니다.